식탁에 빈 접시만 놓인 채 삼백 명의 아이들이 앉아 있습니다. 식량은 단 한 톨도 없습니다. 그때 이 남자가 한 일은 우리가 알지 못했던 놀라운 신앙의 위인들 계속 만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천팔백삼십육 년 영국 브리스톨 한 남자가 고아원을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돈은 어떻게 마련하실 겁니까? 그의 대답은 놀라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그게 다입니까? 네, 그게 다입니다. 원칙을 세웠습니다. 단 한 번도 사람에게 돈을 요청하지 않는다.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한다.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몇 달 못 가서 망할 것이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식탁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삼백 명의 아이들이 배고픈 눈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감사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음식이 없는데요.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기도가 끝나는 순간 문을 두드리는 소리. 빵집 주인이었습니다. 밤새 잠을 못 잤습니다. 고아원 아이들 생각이 나서 빵을 가져왔습니다. 몇 분 후 또 문을 두드리는 소리. 우유 배달 마차가 고장났습니다. 우유가 상하기 전에 드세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그는 평생 단 한 번도 교회에서 헌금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광고를 내지 않았습니다. 후원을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기도만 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육십삼 년간 고아원은 계속 운영되었습니다. 단 하루도 문 닫지 않았습니다. 일만 명이 넘는 고아들이 그곳을 거쳐갔습니다. 백오십만 파운드가 필요 없이 들어왔습니다. 당시 천문학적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과거는 전혀 달랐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도둑이었습니다. 거짓말쟁이였습니다. 아버지 돈을 훔치고 여관에서 도망쳤습니다. 감옥까지 갔습니다. 스물 살 때 한 작은 기도 모임에 갔습니다. 그날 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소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구십삼 세 생애 마지막 날까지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조지 뮬러. 도둑에서 기도의 사람이 되었고 일만 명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나는 그것을 평생 증명했을 뿐입니다. 당신에게도 응답받지 못한 기도가 있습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믿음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